자, 그런데 저는 어쨌든 훈육 양육을 조금 권장해드려요. 많은 보호자님들께. 하지만 훈육 양육이라고 해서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닙니다. 훈육 양육은 기본적으로 반려견의 다양한 욕구, 놀이 욕구, 배변 욕구, 뭐 씹고자 하는 욕구, 뛰고 싶어하는 욕구, 냄새를 맡고 싶어하는 욕구, 이런 다양한 욕구들을 혐오 자극이라고 하는 어, 공포감, 두려움, 불편감, 불안감, 이런 부정적인 감각을 반려견이 의도적으로 느끼게 해서 이 욕구들을 억제, 억압하는 작용을 의도하는 양육이에요. 자, 가장 왼쪽에 나열되어 있는 저 반려견들의 다양한 욕구, 우리 반려견들은 우리와 함께 살면서 저 다양한 욕구들을 해소하거나 충족하기 위해서 다양한 문제 행동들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칭찬 양육에서는 저 욕구들을 충분히 충족하거나 해소하기 위한 관리를 해주면서 필요로 하는 많은 교육들을 하게 되는 건데, 훈육 양육에서는 바로 이 욕구들로 인해 나타나는 반려견들의 문제 행동을 바로 방금 전에 설명한 공포감, 두려움, 불편감, 불안감 같은 혐오 자극을 통해서 욕구를 해소하려는 반려견의 의도를 억압, 억제하는 효과를 유도하고 그 효과를 통해 반려견의 문제 행동을 보이지 않는 작용을 적극적으로 의도하는 양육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혐오 자극을 통해서 반려견의 의도를, 반려견의 욕구를 억제, 억압하는 것을 우리는 훈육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본 영상의 내용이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바닥을 쳐서 큰 소리를 내고 반려견을 놀래키고 무서운 목소리로 두부 이름을 부르고 과격한 몸짓으로 반려견을 밀치는 이런 것들이 모두 반려견에게 공포감, 두려움, 불편감, 불안감 이런 감정들, 이런 부정적인 감각을 느끼게 만들어요. 즉 훈육 양육이라는 건 어? 너 방금 바람직하지 않은 태도를 보였어. 그럼 넌 혐오 자극을 느껴야 해. 이런 식의 태도로 반려견을 양육하는 양육인 겁니다. 이런 훈육 양육은 억압하고 억제하는 것을 의도하다 보니 때때로 굉장히 잦게 반려견의 욕구 표출이 더 격해지게 만들기도 하고 실제로 억압에 의해서 공격성이 나타나거나 예민함이 심화되는 경우도 흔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훈육 양육 또한 절대 막무가내 훈육 양육이 되어서는 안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챕터, 훈육 양육을 효과적으로 적용하기 위한 규칙을 하나씩 이야기해보죠. 자, 훈육 양육 규칙 하나. 단순히 내 말을 듣지 않는다는 이유로 훈육을 해서는 안 됩니다. 반려견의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에 훈육을 하는 것이 훈육 양육인데, 내 말을 듣지 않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이 아니에요. 어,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의 정의는 쉽지 않지만 뭐 그래도 간단히 이 정도로 정의해 보겠습니다. 보호자를 포함한 누군가에게 위협하는 행동을 하는 것, 가구나 물건, 집안을 망가뜨리는 행동을 하는 것, 줄당김이나 과흥분 등 매너 없는 산책을 하는 것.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상황에서만 훈육이 허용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방금 내 말을 듣지 않는 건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이 아니기 때문에 훈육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반려견이 산책을 할 때 누군가에게 짖어요. 달려들려고 해요. 보호자가 안 돼, 하지 마 라고 말을 했는데 그 말을 듣지 않아도 훈육을 하면 안 되는 거냐? 이건 애초에 말을 할 필요가 없죠. 이미 누군가에게 위협을 가하는 행동을 하고 있으니 그냥 그 행동에 대한 훈육을 하면 돼요. 제가 이 첫 번째에서 말하는 말을 듣지 않을 때 라는 건 그냥 갑자기 그냥 집안에 있는데 우리 반려견이 내 옆에 왔으면 좋겠어서 이리 와 라고 했는데 그걸 듣지 않아요. 그랬을 때 혼내지 말라는 거예요. 자, 이어서 훈육 양육 규칙 둘. 충분히 좋은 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리는 뭐 아프면 병원 가기, 밥 잘 챙겨주기, 뭐 미용 잘해주기, 옷 잘 입히기, 뭐 간식 맛있는 거 사주기 이런 게 아니라 문제 행동이 나타나지 않을 수 있는 기본적인 관리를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관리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일일 일 산책도 해주지 않으면서 반려견이 실내에서 배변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관리를 하면서 반려견이 집안에서 배변 실수를 하면 혼을 내요. 이건 좀 강하게 말하면 훈육이 아니라 학대입니다. 훈육 양육이 학대 양육이 아닌 이유는 적어도 문제행동이 줄어들기 위한, 문제행동이 나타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관리적인 노력이 뒷받침되기 때문이에요. 훈육 양육은 제멋대로 반려견을 키우면서 반려견이 내 맘에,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그냥 막무가내로 혼내도 되는 그런 양육이 아닙니다. 칭찬 양육만큼은 아니더라도 무조건 노력이 이루어져야 해요. 보호자라면 당연히 해야 할 노력. 생명을 입양해서 키운다면 당연히 해야 할 노력. 자, 이어서 훈육 양육 규칙 셋. 반려견 인격화는 절대 금물입니다. 아, 이건 사실 칭찬 양육에서도 그대로 적용되는데 반려견은 개, 개라는 동물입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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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려견은 아무리 어릴 때부터 나와 함께 살아도 개예요. 사람이 아닙니다. 아, 우리 반려견은 사람처럼 행동해. 아우, 얘는 사람이야, 사람. 어, 이런 농담을 많이 하시죠. 많이 농담으로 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반려견의 어떠한 행동에 사람의 의도를 끼워 넣어서 정말 이 반려견이 사람과 같은 의도로 그런 행동을 했을 거야 라고 그렇게 믿는 보호자님들이 정말 많아요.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배변 실수를 하는 우리 반려견을 보고, 와, 지금 쟤가 나 먹이려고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배변 실수를 하네. 나를 똑바로 쳐다보고 지금 소파에다가 배변 실수를 했네. 와, 쟤가 혼자 집에 두고 나갔다 왔다고 그 사이에 침대에 응가로 복수를 해놨네. 이렇게 반려견의 행동에 사람의 의도를 끼워 넣어서 개를 인격화하는 순간부터 보호자는 불가피하게 반려견을 감정적으로 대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적인 상태의 보호자는 합리적이지 못하면서 필요 이상의 강도의 높은 훈육을, 강한 훈육을 반려견에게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개를 온전히 개라는 동물로 바라보며 우리 반려견을 사랑해줘야 그게 진정한 보호자인 겁니다. 진정한 반려견 보호자인 겁니다. 자, 다음 훈육 양육 규칙 넷, 칭찬과 보상도 해줘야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반려견을 교육하거나 반려견의 문제행동을 교정, 수정하는 아무리 훌륭한 어, 훈련사, 트레이너, 행동 교정사여도 그 누구도 훈육만으로 반려견의 문제행동을 개선할 수 없습니다. 이게 어떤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뭔가 되게 뭐 있어 보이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래요. 문제행동을 오로지 훈육을 통해서, 아까 말한 혐오 자극만을 통해서 개선하는 것은 그냥 불가능해요. 그런 사례를 일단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 행동 교정이나 행동 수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되는 건 앞서 말씀드린 충분히 좋은 적절한 관리예요. 이 관리가 잘 이루어진다면 훈육을 한 이후에 반려견이 문제 행동을 또 다시 반복하지 않게 만드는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좋은 건 이 훈육과 그리고 충분히 좋은 관리와 칭찬, 즉 보상을 병행하는 거예요. 훈육 양육은 훈육만 주구장창하는 양육 태도가 아닙니다. 반려견이 칭찬받을 만한 좋은, 아주 착한, 어, 문제되지 않는 바람직한 행동을 했다면, 또는 우리 반려견이 지금 문제 행동을 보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상황이 닥쳤는데도 문제 행동을 보이지 않았다? 그러면 그럴 때 보호자는 반려견을 칭찬하고 보상해줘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반려견은 훈육받는 행동과 칭찬받는 행동을 구분해서 학습할 수 있어요. 이게 훈육 양육을 하는 보호자님들이 굉장히 많이 놓치는 건데, 반려견이 내가 지금 이렇게 행동하면 우리 보호자가 엄마 아빠가 나를 혼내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반대로 아, 이렇게 행동하면 엄마 아빠가 나를 혼내지 않겠지? 라는 생각을 가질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행동을 구분하고 학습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구분은 할 수 있어요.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 그런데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전혀 효과적이지가 않아요. 아, 이렇게 하면 혼나겠지? 아, 이렇게 하면 혼나지 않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보다 생각해 보세요. 아, 이렇게 하면 혼나겠지? 그리고 어, 이렇게 하면 칭찬받겠지? 라고 구분시켜 준다면, 이렇게 구분시켜주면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러니까 훈육양육 규칙 네 번째는 반려견이 바람직하고 좋은 행동을 했다면 맛있는 간식을 어디서든 항상 챙겨 나가서 밝은 목소리를 칭찬해주면서 맛있는 간식 보상을 해주고, 동시에 가벼운 쓰다듬음으로 칭찬해주는 것.
이것이 훈육양육 규칙 네 번째입니다. 자, 이렇게 훈육양육의 규칙 네 가지를 차근차근 익혀나가면서 조금 습관화하면서 몸에 익히면서 여러분들의 반려생활에 적용해 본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정돈되고 안정된 반려생활을 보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호자님들의 반려생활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